아직 이거 할라.
일단 여기 지금 하나 넣어줄게.
와, 크다.
일단 이놈 한번 봐봐.
네?
자, 일단 이놈에서 봐.
야, 진짜 크다.
자,
이렇게 여기 있어.
한 놈 사놨는데 그건 말고 해.
어?
와우.
크다.
아니, 뽑으라고 이제.
아빠가 보고 싶대.
저 접시.
기가 막히구만.
야, 이거를 이렇게 줘야지 이게 딱.
접시 줘봐.
어우, 세상 징그럽게 생겼다 진짜.
접시.
뭐가 징그러워.
이 애벌레들. 우와.
이게 생으로 먹어도 좋아 이거는.
오. 대박. 미쳤어.
이 굼벵이 있잖아, 굼벵이. 그거 똑같아.
저 굼벵이 안 먹어요.
이 미국이 최고 좋은 거야 굼벵이인데 나는 진짜 그냥.
이것이요?
굼벵이 다 비어있네.
이렇게 징그러운데 어떻게 먹는데요?
이게 더 낫지.
아이고, 엄마도 못 먹어. 엄마도 못 먹어.
굼벵이는
나 옛날에 잡도 못했거든. 이제는 잡기라도 한다.
이거 지금 고소 딱 튀기잖아. 진짜 고소해 보여.
튀김 맛없어. 먹어봤는데.
아이 그렇다.
구는 게 맛있어.
그러지 고지 고야지 살짝.
대박 징그럽다. 이 하얀색은 뭐야?
껍질 껍질 다 있어요.
벌 되지. 안에.
순간 시간에 먹고 싶대.
아빠 뭐해? 깜짝이야, 나 뭐 하는 줄 알았잖아.
이모.
침.
아, 애벌레한테도 침이 있어?
잘 안 빠지네.
없어요. 안 터지게 해서 안 터지게.
응.
안 터지게.
아, 근데 이게 터지네. 어머, 이게 터지네.
끝다리
뽑을 때
끝다리만 찌까 잡으라고 찌까 끝다리만.
와우. 징그러워.
이야, 크다.
아빠 내가 할까? 줘봐.
땄을 때 얼마나 고생했을까.
그러니까 얼마나 고생했을까 따니라고.
줘봐 아빠, 내가 해볼게.
뜻이 벌어져.
죽겠어.
여기를 가위를 살짝 더 건드려 그래갖고 봐봐.
그랑께 더 날씨가 더운데 했었어.
그런 거 말고.
쉽게 안 되네.
아니 그리고 그러게.
살짝 건드라고.
터졌잖아. 아, 진짜 형.
다 남은
네, 차라리 이모가 해, 이모가 해.
이거 뭐야 돼?
몰라고.
저 생으로?
응.
이모가 잘하네. 이모가 해. 다솜이가 잘한대.
생으로 못 마셔.
좀 빼야지.
진짜 진짜 토실토실.
아, 크다 좋다. 이 새끼손가락만 넣으면 많다.
다시 해봐, 다시 해봐. 손가락 대봐.
아니.
응.
튀김이야. 아니 원래 그렇게 먹은 거야.
야,
무슨 맛인데 삼촌?
완전 고소해.
고단매는
이게 맛이 무슨 맛이야?
맛 없어. 저 비타민 먹는
터질 때는 좀 느끼하다 할까?
어...
좀 그래. 근데 계속 먹어보면 나중에 좀 맛은 힘들지 마.
이거는 넣지 마자.
여기 한 마리 있어, 엄마.
여기 많이 있는데.
이거 많이 있네.
여기 많이 있어.
소희가 아니요.
네가 까. 와, 이거 리코타는 적은 것 같아도 엄청 커.
어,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많다.
아, 이거 안 되겠다.
촬영이 안 돼.
날카로워서 아까 우리 걸로 하자.
그렇게.
여기 있어, 여기. 요거 부드럽고 안 터져.
그래, 이거는 벌어져 붙남게 이렇게.
요걸로 하나 깨라.
대가리만 딱 집어.
그렇지.
그래. 이게 좋아. 아니, 이상한 걸 좋아갖고 연장이 중요한데.
진직 주제.
아, 돌 안 돼서 또 서비스로 저놈 하나 보냈냐.
아,
포카리?
이게 엄청 잘 자래.
포카리는 3개.
이걸 잘 자래.
응.
이거 다 터야 돼.
이거 트지 말래.
왜?
뜨지 마라, 뜨지 마라. 더 술 담게.
애벌레 다 들었어.
와.
들었는데
아, 엄청 크네.
응.
그런데 술 담게 냅두래, 엄마 그냥.
어,
잘 열어지도 않았게.
그래.
안 돼, 아니면.
엄마 여기 한 마리 있다, 쬐끄만 거.
어디? 아, 그냥 냅둬 그래.
아, 쬐끄만 거 냅둬?
하나 안 버티게.
아니야!
아! 먹는 거 사양해. 야, 둥실둥실해.